안녕하세요. 에코튜닝 아산보사입니다. 오늘 경기도 고양시에서 그 탐나는 회원분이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레이 2023 신차 구입하시고 지금 한 보름 됐거든요. 그래서 저희 거 지금 흡기하고 배기 장착하시고 주행하는 분에서 어떤 분이 변화된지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. 지금 저희 거 지금 흑배기 했잖아요.
예, 예,
지금 한 보름 주행하는 그때랑 지금이랑 어떻게 변화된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확실히, 레이, 그러니까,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, 실내감은 만족은 했는데, 확실히 그, 초반, 예, 출력적인 부분, 초반은 이렇게 가속하는 게 너무 이렇게 잘 안 나와서 너무 답답했는데, 그러다가 이제 그 후기만 이렇게 보다가 직접 와서 이제 달고 시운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, 너무 만족스러운데 너무 잘 나가고, 생각보다 이, 그, 뭐야, 엑셀레이터를 이렇게 밟고 이렇게 뛰었을 때, 예전에는 좀 이렇게 뒤에서 좀 잡는다는 좀 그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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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 출력적인 부분, 예. 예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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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예, 예. 예, 뒷단계 말하는 거죠. 맞죠? 예, 맞습니다.
그런 게 확 느꼈는데, 지금은 거의 그런 게 없고, 부드럽게 잘 나가면서 연비도 굉장히 지금 속도도 많이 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나오고 있네요.
부드럽게 쫙 나가죠, 그죠? 예. 아, 예. 아, 그러세요?
굉장히 예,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
예. 이거, 그러니까 플라시보가 아니고 확실하게 이제 RPM도 느껴지죠, 맞죠, 그죠?
예, RPM도 아까 여기 받으러 올 때, 봤을 때에 비해서 RPM도 요 정도 속도에 지금 RPM이 되게 안정적이고, 예, 낮게 이렇게 좀 잡혀져 있고, 아무튼 굉장히 지금 만족스럽습니다.
예. 예. 예, 2차 되죠. 예, 예. 네, 예, 예. 아, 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먼 길 오셨는데, 저희가 만족해서 다행입니다.
<laughs> 아, 예.
예, 예.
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
네네네.